혁신도시 한가운데 편의와 자연이 함께 숨쉬는 자리, 분리형 구조 부영아파트 임대 소개합니다. 바람이 빚어낸 섬 제주, 그 중심에 일상과 쉼, 그리고 가능성이 함께 머무는 집이 있습니다. 오늘 그 집의 문을 천천히 열어볼까요? 하늘과 바다, 산과 바람이 하루의 리듬을 만들어주는 곳. 이곳에서 당신의 새로운 제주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혁신도시 속에서도 드문 넓은 동간거리, 햇살이 충분히 머물고 바람이 부드럽게 드나드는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2016년 준공 14개 동 716세대, 102동 6층, 보증금 2천만 원에 연세 2,500만 원입니다. 공항버스 정류장, 하나로마트 도보 3분, 병원, 편의시설 등 모든 것이 가깝고 익숙한 곳. 그 특별한 내부 공간을 살펴볼까요? 이 집의 가장 큰 매력, 완전 분리형 구조. 우측 1.5룸과 좌측에 방 3개, 화장실 2개, 각각 독립된 하나의 공간처럼 존재합니다. 문을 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관리 잘 된 집만이 주는 묵직한 안정감, 깨끗한 현관. 이 집의 첫인상은 편안함이라는 단어로 완성됩니다. 정갈하게 정리된 화장실이 차분한 온기를 품고 맞이합니다. 넓게 펼쳐진 거실, 남향 특유의 깊은 채광, 따스한 빛이 바닥을 따라 고요히 흐르고 가족의 웃음도 혼자만의 휴식도 이 공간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습니다. 창가에 다가서는 순간 조용히 떠있는 작은 섬 하나, 바다. 그 존재만으로도 창밖의 풍경은 한 폭의 그림이 됩니다. 베란다에 한 걸음 내딛는 순간 햇살이 부드럽게 두 팔을 벌려 당신을 맞아줍니다. 이 집의 완전히 나눠진 두 공간은 두 개의 삶을 담을 수 있고 또 두 개의 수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서는 순간 따뜻한 향기가 스며 있는 공간이 조용히 당신을 맞이합니다. 세탁실입니다.
주방 옆에 자리한 따뜻한 작은 휴식처입니다. 작은 방의 창을 열면 웅장한 한라산의 능선이 부드럽게 시야에 들어옵니다. 구름이 능선 위에 걸려 하루의 기분을 색으로 바꾸고 바람 따라 움직이는 빛의 결들은 작은 방 안까지 고요한 숨결을 전해줍니다. 보증금 2천에 연세 2,500만원, 입주 청소 완료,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집안의 가장 아늑한 쉼의 자리, 안방입니다. 화장대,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입니다. 임대 수익을 원하는 분에게도, 부모님과 함께 사는 든든한 구조를 원하는 분에게도 모두 문이 열려있는 집, 사무실로 활용해도 좋고 쉼의 공간으로 남겨두어도 좋습니다. 안방을 마주보고 있는 작은 방, 작은 방이지만 창 하나가 만든 풍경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구름 사이로 드러나는 능선의 선, 한라산을 품은 조용한 전망대 같은 공간, 자연과 함께 숨쉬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혁신도시 중심지역, 살기 좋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걸 몇 날 며칠 살아보면 금세 알게 됩니다. 걸음마다 편안함이 따라붙고 눈길마다 풍경이 머무는 곳, 삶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생활권입니다. 지금 보신 곳이 방 3개, 화장실 2개의 공간이었습니다. 세대가 완전히 분리된 1.5룸 공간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전 가구 풀옵션으로 이쁘게 꾸며진 또 다른 공간입니다. 화장실입니다.
가구와 가전이 잘 어우러진 모습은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생활의 품격까지 느끼게 합니다. 햇살이 스며드는 창, 부드러운 조명이 공간을 감싸며 작은 집 안에서도 따뜻하고 아늑한 하루를 완성하며 편안함과 여유, 그리고 가능성을 품은 알찬 공간입니다. 햇살 가득한 남향의 베란다. 창밖으로 보이는 바다, 바람과 햇살. Two bed 구조 덕분에 가족이나 손님, 각자의 일상까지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며 누릴 수 있습니다. 분양 175제곱미터 53평, 전용 142제곱미터 43평, 1.5룸 세대와 방 3개, 화장실 2개 세대의 공간이 완전히 분리되어 두 개의 삶을 연결하고 한 곳은 가족의 웃음소리를, 또 한 곳은 나만의 고요한 시간을 담습니다. 주거와 사무, 생활과 휴식, 하나의 집안에 두 개의 삶이 깃든 공간, 일상과 휴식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하우스. 당신이 제주에서 시작하고 싶은 삶, 그 시작점이 이 집이 함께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내 집 마련과 휴식 공간 선택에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웃음부동산은 서귀포 신도시 유승한내들 상가에 위치하고 있으며 정직과 신뢰로 고객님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웃음공인중개사 안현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